Hi guys. 오늘부터 세 번에 걸쳐서 군에 가기 전에 장사를 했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저희 집은 어려서부터 어, 다람쥐표라고 하는 장갑을 만드는 가내 수공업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일 년 내내 준비를 했다가 초겨울이 들어가는 십일월 말 십이월 초가 되면은 온 가족이 매달려서 도매점들한테 내다 파는 일을 했어요. 나름 당시에 잘 나가는 제품이었습니다. 되게 꼼꼼하게 잘 만들었고요. 뭐 시켜서 그랬던 거는 아닌데요. 초등학교 사 학년 때였는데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장갑을 가져다가 학교에다가 팔겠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어머니가 어, 대견하다고 그런 생각을 다 했냐고 한번 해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말에 용기를 얻어서 선생님한테 찾아갔습니다. 저희 집에서 만드는 장갑인데 이 장갑을 친구들한테 팔아보고 싶다고요. 그때 선생님이 쳐다보시고 웃으시더니 일종의 추천서를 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추천서를 가지고, 어, 반마다 돌아다니면서 팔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많이 팔았냐고요? 아, 초등학생이 무슨 돈이 있겠습니까? 갑자기 학교에서 장갑 사란다고 장갑을 살 돈이 있겠습니까? 떡볶이 사 먹을 돈도 없지 않습니까? 학생들이니까. 그래도 이틀간 다니면서 장갑을 팔았습니다. 어, 저희 학년하고 위에 학년하고 두 학년을 다니면서, 어, 판매를 한번 해봤었습니다. 그 당시에. 뭐 어린 마음에 그럴 수도 있지 않겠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제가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줄곧 생활기록부에 꼭 빠지지 않고 들어간 단어가 내성적이란 단어였거든요. 그러니까 당시에 아마 선생님이 봤을 때도 되게 의외였을 겁니다. 굉장히 내성적인 아이가 친구들 앞에서 장갑을 팔아보겠다고 하니까. 근데 말이 그런 거지 시켜서 하기도 좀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친구들한테 예민할 나이잖아요, 그 나이가. 저는 <laughs> 별로 그런 거 신경을 안 썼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삼형제 중에 막내였는데요. 형은 공부에 늘 빠져 있었기 때문에 일하는 데서 좀 예외가 많았고요. 누이는 당연히 여자니까 예외 사항이 좀 될 수밖에 없고요. 저는 유독 집안일에 있어서는 좀 적극적인 편이었습니다. 어, 대학 시험을 보고 난 다음이었는데요. 친구들이 모여서 남자 여자 같이 파티를 한대요. 이제 저희는 남녀공학이 아니었기 때문에 남자 여자 같이 있는 자리는 초등학교 때 이외에는 없거든요, 기회가. 그래서 이제 만난다 그래갖고 거기를 가게 됐는데, 거기를 갈 때도 장갑을 들고 갔습니다. <laughs> 팔려고.
어, 팔았냐고요? 네, 당연히 하나도 못 팔았죠. 그 이제 모임을 하고 나서 돌아오는 길에 그 중에 한 여학생하고 같이 버스를 타기 위해서 정거장을 갔는데요. 되게 이제 이쁘장하게 생기고 학교에서 반장이라고 하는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너는 대단하다고요. <laughs> 이런 자리에 장갑 팔려고 갖고 오는 아이가 어딨냐고요. 어, 장갑에 대해서 하나 더 팔아보려고 하는 마음이 여자친구 사귀는 마음보다 더 앞섰던 거죠. 뭐 대학 때도 매년 겨울이 되면요, 늘 장갑을 들고 동대문에 가져다 파는 일을 계속 했고요. 어, 대학원 삼 학기 때는 더 이상 공부를 하는 것보다는 군 문제를 해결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형도 대학원 공부 도중에 공인회계사 시험을 붙어서 해군학사장교로 특채돼서 들어갔었는데, 어, 저도 대학교 사 학년 때부터 준비를 했었거든요. 어, 대학원 때, 어, 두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시험을 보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 차 시험 앞두고 한 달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시험을, 어, 보기는 봤는데, 예, 공인회계사로서, 어, 직업을 갖는 거는 포기를 했습니다. 뭐 그렇다고 실력이 됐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시험을 못 본 건 아니고요. 시험 준비도 미흡했고, 그리고 붙는다고 해도 직업으로서, 어, 제 삶의 패턴하고 잘 안 맞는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체질에는 조직관리라든지 생산관리 같은 실무 쪽이 훨씬 더 맞고 페이퍼워크 쪽은 잘 안 맞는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인생을 되돌아봐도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들 둘 다 장교 출신이라고 어, 자랑하는 자랑거리를 어머니한테 드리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어, 대학원 삼 학기 때는 학사장교 시험을 봐갖고, 예, 합격을 합니다. 다음에 삼월 육일 날 입교를 해야 됐었는데요. 어, 대학원 삼 학기가 끝나갈 즈음에, 어, 남은 시간을 뭘 하고 지낼까 하다가, 어, 좀 보람 있는 일을 하고 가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어, 평상시에, 어, 해보고 싶었던 일을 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인형을 파는 거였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저는 장난감 공장 사장이 되겠다고 늘 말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소원을 한번 이뤄보자 라는 생각에 장난감 공장 사장은 아니고 장난감을 파는 사람을 한번 해보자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어머니한테 종잣돈으로 오십만 원을 꿨고요. 그걸 가지고 동대문의 보세시장에 가서 봉제완구를 오십만 원어치 삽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이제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우리나라 제일 좋은 대학에 대학원을 다니면서 너처럼 장사를 하겠다고 나가는 사람은 많진 않을 거라고, 생활력이 강하니까 나중에도 되게 잘 살 거다, 이런 덕담을 해주셨는데 그 말에 이제 용기를 얻어갖고 장사를 더 재미있게 하게 됐습니다.
집이 숙대 근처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여자 학교니까 봉제완구에 잘 맞는다 생각을 해서 숙대 앞에 가서 팔아보려고 판을 벌렸습니다. 초겨울이라 그랬는지 아무도 사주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둘째 날에는 그 아래쪽에 내려가면 남영동 쪽 근처에 신광여고라고 있는데요. 신광여고하고 숙대로 들어가는 그 육교에서 팔아보려고 판을 벌렸습니다. 근데 바람은 엄청나게 추운데 역시 사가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셋째 날엔 고민을 하다가 어, 장사하면 명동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명동으로 입성을 하게 됩니다. 명동을 갔더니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어, 분위기 좋고요. 그래서 아, 여기는 장사가 확실히 되겠구나 생각하고 이제 판을 벌립니다. 이제 판을 벌렸는데 어, 손님들도 많이 오는데요. 네, 짐작하시는 대로 이제 기존에 장사를 하던 분들이 이제 와서 어, 시비가 붙기 시작을 합니다. 본인들도 자리세 내고 하는 거다. 어, 나도 여기 자리 붙이는데 몇 년이 걸렸는데 네가 와서 이러는 거 아니다. 학생인 것 같은데 종말할 때 그만두고 가라. 제가 이제 그래도 버티고 계속 이제 장사를 하니까 조폭도 왔습니다. 뭐 저는 뭐 때리면 맞고 뭐 싸워야 되면 같이 싸우자고 생각하고 장사를 했거든요. 제가 좀 깡이 있는 편이라서요. 제가 좀 무모하죠. 그렇게 이제 한 삼 일 이상을 계속 하면서 장사를 했는데, 장사는 되는데 아, 이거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이렇게까지 해가면서 돈을 벌어야 될까. 그래서 이제 어머니한테 의논을 합니다. 장사는 되는데 어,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어떻게 쓰면 좋을지 모르겠다 말씀을 드렸더니, 그 당시에 이제 지금은 없어진 강남에 이제 그랜드백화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 바로 앞쪽에서 사촌이신 이모님이 거기서 이제 노점 풀빵 장사를 하고 계시는데 거기 한번 가보는 게 어떻겠냐고 얘기를 어머니가 해주셔서 어, 다음 날은 짐을 들고 한 시간 반 정도 되는 거리에 그 선릉역 앞으로 찾아갑니다. 이제 찾아가서 이제 이모님한테 말씀을 드렸죠. 제가 이제 군대를 다음에 가는데 가기 전까지 몇 달간 어, 옆에서 장사를 해도 어, 괜찮으시겠습니까? 이렇게 여쭤봤더니 네가 뭐 팔면 얼마나 팔겠니? 이런 생각으로 웃으시면서 한번 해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곳이 이제 아파트 단지가 주변에 많았고요. 그 다음에 여고도 근처에 있었고요. 게다가 시장통 앞쪽이었기 때문에 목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분위기상으로 봤을 때 장갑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돈을 좀 더 꿔서 어, 동대문에 가서 인형을 좀 더 보강을 했습니다.
당시는 이제 중국 쪽에서 개방 정책이 아직 활성화되지 않은 단계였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보세 제품들이 국내에서 많이 생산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 디즈니나 워너브라더스 같은 데에서 나오는 다양한 이제 애니메이션들의 주인공들이요. 그 주인공들을 디자인 설계는 본사에서 하고, 어, 철저하게 이제 품질 관리를 하면서 생산하는 거는 한국에서 했는데, 어, 파손품이 생기거나 공손품이 생기면 그거를 대체할 제품들을 추가로 더 만들거든요. 몇 퍼센트 만드는데 실제 파손이 안 되면은 깨끗한 상태로 남는 제품들인데 원가에는 이미 포함이 된 거라서 수출을 하고 나서 남는 것들은 원래 폐기 처분해야 되거든요. 시중에는 유통을 안 하는 조건으로 돼 있지만 상표를, 어, 뺀 상태로 아니면 상표를 잘라낸 상태로, 어, 시중에 풀리거든요. 근데 그 보세 제품은 수준이 굉장히 아주 높고 가격도 되게 좋은 편이었거든요. 제가 구매하기에는. 그러니까 국내 제품하고는 비교가 안 됐죠. 국내 내수 시장에 나오는 제품들은 뭐 디자인이나 검수 과정 이런 것들이 되게 허술했고요. 또 소량으로 제조를 하는 입장이니까 당연히 또 원가도 비쌌고요. 제가 그 당시에 나이가 스물다섯 살이었거든요. 봉제완구를 하면서 느꼈던 게, 아, 나는 장사에 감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아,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는 이어지는 영상에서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